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닌텐도 게임기의 변천사에 대해서 간략히 그냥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을 굉장히 좋아해서 닌텐도 게임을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요즘에 핫하죠? 이 닌텐도 스위치. 근데 닌텐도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짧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처음에 나왔던 게 이거였죠. 게임보이. 게임보이라는 게임기인데 정말 혁신적인 게임기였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대단한 게임이어서 찾아보셔도 충분히 유명한 게임보이라고 생각됩니다. 이거 다음으로 이제 나왔던 게 이게 라이트 버전이 좀 이제 라이트가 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처럼 밝지 않고 어두운 화면에서는 밤에는 거의 못 타요, 이 게임기를. 이런 게임기였고, 그 다음에 라이트가 이제 들어오는 버전이 있었는데 그게 있었고, 그 다음에 조금 개량되어 나온 게 요겁니다. 닌텐도 게임보이 칼라. 네, 요게 나왔었죠. 그 다음에 어드밴스 맞나요? 어드밴스였나? 아무튼 그게 있는데 그게 없고 저는 지금 이 게임보이 SP, 이것도 어드밴스긴 한데요. 이렇게 나온 게임기가 있습니다. 휴대용으로. 당시에 이제 여자분들도 굉장히 요거를 좋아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귀엽거든요. 근데 요거 보시면 뒤쪽에 보시면 버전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AGS 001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라이트가 프론트 라이트고요. 가장 최신에 나중에 나왔던 게 101이라고 백라이트가 되는 게 있어요. 그게 굉장히 밝습니다. 프론트 이거보다는. 그래서 혹시라도 사시게 되는 분들은 이게 101로 된 거를 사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여기에 미크로, 닌텐도 미크로. 굉장히 작죠? 작은데 굉장히 더 밝습니다. 이 버전에서부터 백라이트가 차용이 돼서 굉장히 밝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닌텐도 DS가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또 팔아버려서 없고요. DS 다음 이제 3DS가 나오죠. 그 3DS의 가장 최종판이라고 좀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XX 제일 큰 거 보시면 닌텐도 X라지 보죠. 3DS X라지 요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핫한 요 녀석이죠. 닌텐도 스위치. 지금 요즘에는 스플래툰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이 게임이. 아무튼 요렇게 있었고요.
네, 게임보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양한 팩 모양을 이뤘습니다. 팩 모양은. 자, 지금의 좀 비교 대상을 보여드리자면, 자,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의 최신에 나오는 게 뭐 이런 게 있겠죠. 스위치용 팩은 요런데 옛날 R팩은 요랬습니다. 게임보이랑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SP. 그래서 SP가 가장 범용성이 좋아요. 이렇게 팩이 들어갑니다. 대신 좀 바깥으로 삐져나온다는 단점이 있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의 단점이 있는데 아무튼 그리고 요게 이제 슈퍼로봇 대전 아시죠 여러분? 요즘에 플스로도 나오는 그거 아마 첫 버전일 거예요. 가장 슈퍼로봇 대전의 시작. 그래서 마징가 제트랑 게타로보랑 건담 요렇게 나오는 걸로 네, 알고 있습니다. 게임보이에 요렇게 시작되는 거죠. 이 녀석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가. 그리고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아랑전설 요것도 있고요. 굉장히 유명했었죠. 이건 쿠니오 아시는 분은 아실지 모르겠는데 열혈 시리즈로 유명했죠. 그리고 요거는 슈퍼마리오. 네, 슈퍼마리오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시작됐죠. 여기서부터. 여기서 시작됐죠. 포켓몬스터 시작이 됐고, 별의 카비. 이것도 엄청 유명한 작품이었죠. 이것도 게임보이에서 시작된 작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요거 더 킹 오브 파이터즈. 킹 오브 파이터즈가 96까지 게임보이로 나왔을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칼라 버전으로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팩 비교를 해보면 여기 이제 스위치용이고요. 여기 게임보이용, 그리고 이제 DS용도 한번 비교를 해드려야겠죠. DS용 요렇게 3DS 이런 식으로 점점 작아지네요. 그죠? 크기는 요렇게 됩니다. 자, 게임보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팩이 여기 있으면, 자, 더 킹 오브 파이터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팩을 이렇게 넣어요. 그죠? 팩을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버튼이 어디 있었더라? 요거였나? 아, 여기 아니네요. 예전에 요 칼라가 좀 다른 점이, 예전에는 예전 게임보이 버전에서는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전원 버튼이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팩이 못 나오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칼라로 오면서 이쪽으로 바뀌었네요. 맞아요. 자, 키면 자, 게임보이 이런 식으로.
예전에 진짜 이 킹 오브 파이터즈 제가 어릴 때 진짜 오락실에만 가야지 있었는데 게임보이를 할 수 있어서 이게 엄청 큰 그거였어요. 저한테는 굉장히 큰 즐거움이었다 그럴까. 이거 한 개만 있으면 정말 부러울 게 하나 없었죠. 이렇게 해서 지금 뭐 킹 오브 파이터즈가 뭐 한물 갔지만 그 당시에는 엄청났죠. 이렇게 쿄, 앤디, 테리 보가드, 이오리 이렇게 가장 많이 했었죠. 이런 식으로 지금 해도 밤에 간간해도 재밌어요. 그 당시 그래픽 지금 봐도 나쁘지 않은 그래픽이고요. 아무튼 재밌습니다.